네, 다시 칠판 좀 봐주세요. 오늘 요 수동태 파트 끝내야 되거든요. 포인트 오로 보는데 별거 아닌 게 나옵니다. 조동사, to부정사, 동명사의 수동태. 아, 조동사의 수동태는 쉬운데 얘가 좀 어려워, 얘들아. 여기 밑줄 그어봐. to부정사, 동명사의 수동태. to부정사랑 동명사는 원래 동사 출신이기 때문에 동사가 하는 짓을 막 따라해요. 그러니까 수동태라는 것도 존재하고 시제도 존재하고 막 그렇습니다. 어. to부정사의 단순한 형태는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는 거잖아, 그제? 근데 얘를 수동태로 쓰라는 얘기는 to 다음에 비동사 쓰고 ed 이렇게 쓰라는 거야. 동명사의 원래 단순한 형태는 ing잖아. 근데 얘를 수동태로 바꾸면 being pp 이렇게 쓰, 쓰라는 겁니다. being ed 이렇게 동명사의 수동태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예문 볼게요. Applications. 앱. 우리 핸드폰 앱을 얘기하는 거야. 앱들은 앱이 지가 다운로드를 어떻게 해? 다운로드 되는 거지, 그지? 이렇게. 음. 얘 넘어가도 되고요. to부정사의 수동태는 여기 밑줄, 밑, 밑줄 그어보자. to부정사의 수동태는 to be ed. 동명사의 수동태는 being ed. 그 박스는 너무 무겁습니다. 날라지기에 무거운 거니까 형태가 이렇게 되죠. 그지? 한 사람에 의해서. 밑에 거는요. I don't like being ignored. 나는 like 다음에는 ing가 나와야 되는데 무시되는 걸 싫어하는 거니까 이렇게 됩니다. 형태가. 오케이. More grammar가 항상 중요해요. 보세요. 목적어가 that절인 문장의 수동태. 자, 이거 뭐라고 적어놨냐면 읽어보자. 목적어가 that절인 문장을 수동태로 바꿀 경우 that절은 주어로 쓰이기에 길기 때문에 주어 자리에 가주어 it을 쓰고 진주어인 that은 문장 끝으로 보낸다. 또는 이런 동사들의 문장에서는 that절의 주어도 수동태로 주어로 쓰일 수 있는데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그지? <laughs> 자, 문장 보셔야 돼요. 이 문장의 변화 과정을 그냥 이해하면 돼. 자, 칠판 봐봐. 사람들이 보통 일반인 사람들이 말한대. that 이하라고. 닭고기 수프가 terrific way, 굉장한 방법이랍니다. 감기를 치료하는. 우리는 감기 걸렸을 때 뭐 먹어? 막 뭐 얼큰한 찌개나 막 이런 거 생각나잖아, 그지? 설렁탕 막 이런 거. 얘네는 미국 애들 soul food가 치킨 수프야. 닭고기 수프. 닭고기 수프 팔아요? 삼계탕 팔잖아. 엄청 좋아해, 걔네들. 삼계탕 사주면 뭐 환장합니다. 미국 애들. 와, fantastic 막 너무 좋아해. 지네 할머니가 끓여줬던 닭고기 수프가 기억이 나는 거야. 그 걸쭉한 국물에. 걔네가 좋아하는 거 내가 많이 다녀봤거든요. 미국 백인들이 닭고기 수프 좋아하니까 설렁탕, 아, 그 삼계탕 좋아하고 설렁탕도 좋아해요. 설렁탕에 깍두기 국물에 이렇게 부어주면 엄청 좋아해요. 돼.
<laughs> 의외죠. 자, 그래서 사람들 말합니다. 닭고기 스프가 굉장한 방법이랍니다. 감기를 치료하는. 근데 이 문장 잘 보세요. 여기서 이걸 수동태로 바꿀 수 있어, 얘들아? 얘를 수동태로 바꾸면 어떻게 해야 돼? 잘 생각해야 돼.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잖아. 그다음에 that절 이하가 전부 다 목적어야. 이해돼? 맞죠? 그럼 수동태는 목적어를 주어 자리에 갖다 쓰는 거잖아. 그지? 그럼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That chicken soup 이렇게 나오죠. 같이 써보세요. 문장이 너무 기니까 a cold 이렇게 쓰겠습니다. 오케이? 얘를 주어 자리에 갖다 쓴 거야. 동사는 어떻게 써야 돼? be 플러스 피피로 쓰는데 시제가 현재잖아. 그러면 that절 전체는 단수 취급하는 거니까 is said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요거 이해되죠? 그지? 쟤를 그냥 수동태로 바꾼 거야. 오케이? 근데 문장 이상해. 왜? 주어가 너무 길어요. 영어 문장에서 주어가 이렇게 나오면 못생겼다라고 얘기합니다. 문장이. 그럼 얘 약간 좋게 만들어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가짜 주어를 쓰셔야 돼요. 그럼 이 주어 대신에 it을 갖다 쓰는 거야. 그래서 형태가 이렇게 나온 거야. 얘가 가짜 주어야. 적어봐. 가스. 끊어주고 여기가 뭐야? 진주어 뒤쪽이. 이해돼요? 그 다음에 한 단계가 더 넘어갑니다. 자, 이 두 번째 문장 보세요. 이 두 번째 문장은 우리가 미국인이라고 가정했을 때 두 번째 문장처럼 writing을 하면 글을 잘 못 쓰는 애야. 왜냐면 문장을 두 개로 썼잖아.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잖아. 문장을 하나로 써야지 글을 잘 쓰는 사람이야. 그 이걸 문장 하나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that절에 있는 이 뒤쪽에 있는 주어 있잖아요. 얘를 앞으로 잡아 빼야 돼. 그럼 얘가 앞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얘가 이렇게 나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뒤에 형태는 얘는 그대로 쓰고 그 다음에 that을 이 that을 없애면서 얘를 뭘로 바꾸냐면 to로 바꿔야 돼. 이해되냐? 이해 안 되죠? 자, 단순한 문장으로 다시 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말합니다. 말해요. that 이하라고 말해. 걔가 천재라고 말합니다. 뭐 이런 단순한 문장 있잖아요. 그제? 이거 수동태로 바꾸면 어떻게 돼? That he's a genius is said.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That he is a genius is said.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that he is a genius라는 주어는 너무 길잖아. 그러니까 가주어를 쓰는 거야. It is said. 이렇게 이렇게 되고 that 이렇게 되고 뒤에는 그대로 he's a genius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제?
근데 문장 이렇게 쓰면 글 잘 못 쓰는 애라고 했죠. 문장이 두 개니까. 뒤쪽에 있는 구체주, 구체적인 주어를 앞으로 뽑아오는 거야. 뭐 어떻게 되냐면 he said that은 없어지면서 얘 뭘로 바뀌어? to로 바뀌는 거야. to 다음에 동사 원형 써야 되니까 얘를 동사 원형으로 쓰는 거야. To be a genius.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이해되지, 그지? 자, 한 단계 더 해봅니다. 사람들은 말해요. 그가 과거의 천재였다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과거의 천재였어. 지금은 아니야. 지금 평범한 인간이야. 근데 과거의 천재였다고 사람들이 말합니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was가 되잖아. 그지? 이 마지막 단계에서 어떻게 되냐면 봐봐. 그가 말해지는데 지금 천재인 게 아니고 과거의 천재였다고 말해지는 거잖아. 그지? 근데 문장을 이렇게 써버리면 지금 천재라고 말해집니다라는 의미가 전달되거든요. 근데 걔가 과거의 천재였다고 말해집니다. 이렇게 to부정사가 먼저 일어났고 그 다음에 이 본동사의 시점이 나왔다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는 얘를 어떻게 써야 되냐면 to be가 아니라 to have 피피로 써야 돼. 이렇게. 오케이? 자, 이거 필기하세요. 그리고 얘를 뭐라고 하냐면 완료부정사라고 합니다. 일단 적어놔. 완료부정사. 그 밑에 뭐라고 이어서 쓰냐면, 자, 같이 이어서 써보세요. 완료부정사라는 게 있어, 영어에. 되게 짜증나고 어려운 개념이야. 근데 단순하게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완료부정사 형태는 to 다음에 have 피피를 쓰는 거야. 무조건. To has pp, to had pp 이런 게 아니라 무조건 to have 피피를 쓰는 건데 이건 언제 쓰는 거냐면 to 부정사 쪽, to 부정사의 시제가 문장의 본 시제보다 먼저 일어남. 이걸 나타내는 방법이에요. to부정사 쪽에 다루는 그 이야기가 문장의 본 동사보다 더 먼저 일어났다는 걸 표시하는 방법이라고.
뭔 말이냐? 보세요. 이순신 General Lee, 이순신 장군은 지금 사람들에 의해서 이야기되어집니다. 뭐 했다고? 거북선을 발명했다고. 이렇게 영작해 볼게요. 그러면 to invent 거북선 하면 되냐고. 그럼 이상해져. 봐봐. 이렇게 영작해버리잖아. 그럼 의미가 어떤 의미냐면 이순신은 거북선을 발명한다고 말해집니다. 지금 발명한다는 의미가 돼버려. 먼저 발명했고 지금 말해지는 거잖아. 그럼 여기 to부정사적 시제가 여기 문장 본, 본동사보다 먼저 일어났다는 걸 표현해줘야 되잖아. 그 방법이 뭐냐고. 영어에서는 그걸 어떻게 한다? To have 피피로 쓴다. To have invented로 고치셔야 돼요. 지금 뭔 말인지 이해되죠? 그지? 무조건 to have 피피가 보이면 아, 본동사보다 먼저 일어났다는 뜻이구나. 요겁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걸 뭐라고 한다? 아주 어려운 말로 완료 부정사라고 불러요. 음. 오케이. 자, 여기 이 번에다가 형광펜 같이 해볼게요. 갑니다. that절의 주어를 수동태의 주어로 쓸 때 that절의 시제가 주절의 시제보다 앞선 경우 that절의 동사는 to have 피피의 형태로 쓴다. 말이 복잡하죠. 그냥 다 필요 없고 to부정사가 다루는 그 이야기가 문장의 본동사보다 먼저 일어났을 때는 그냥 to 동사 원형을 쓰면 안 되고 to have 피피를 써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밑에 예문 한번 보자. It is known that that 이하라고 알려져 있어요. 네폴리언, 나폴레옹이죠. 나폴레옹이 워털루 전투에서 졌답니다. 뭐 때문에 졌어요? 그의 painful disease, 고통스러운 병 때문에 졌대. 나폴레옹이 앓았던 지병이 뭐냐면 위궤양이야. 위경련. 밤에 야식 같은 거 많이 먹으면 생기는 병 있잖아. 나폴레옹 뭘로 죽었는지 알아? 위암으로 죽었어. 오십일 세인가? 오십일 세면 너네 아버지보다 젊은 나이 아니냐, 보통? 그지? 되게 일찍 죽었죠, 그지? 어. 어쨌든 자, 요거 봐봐. 여기에서 이 문장이 구리단 말이야. 왜냐면 문장이 두 개잖아. 이렇게 writing 쓰면 대학 못 가, 미국에서는. 극단적으로 말하면 대학 못 가. 좋은 대학 못 갑니다. 자, 미국은 writing을 잘 써야 되는 나라란 말이야. 그럼 나폴레옹 앞으로 끌고 나와야 돼. 요렇게. 얘는 그대로 써주는 거야. 그 다음에 대신 날아가면서 얘를 to부정사로 바꿔야 되잖아. 그지? 근데 먼저 전투에서 졌고 지금 알려져 있는 거니까 to부정사를 그냥 to 동사 원형으로 쓰면 안 돼. 어떻게 쓴다? To have 피피로 쓴다. 요거 일 등급 포인트입니다. 워털루 전투에서 졌다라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고통스러운 질병 때문에.
여기서 져가지고 얘 어떻게 되냐? 나폴레옹 어느 나라 사람이야? 프랑스 사람이잖아. 그 영국한테 진 거야. 영국이랑 벨기에 연합군한테 졌거든요. 그래갖고 위배를 가는데 영국, 프랑스가 여기 위에 유럽 대륙에 있는데 여기 아프리카 <laughs> 대륙 옆에 있는 여기 섬으로 끌려가요. 그래서 여기서 막 거기서 그 이 섬을 통치하는 그, 그 대장한테 막 갈굼당하고 막 썩은 포도주 막 강제로 먹고 막 되게 비참하게 살다 죽습니다. 오십일 세. 응. 오케이. 뭐 이건 티엠아이고. 자, 밑에 보세요. 동사구의 수동태. 이건 별거 아니야. 동사구란 동사가 여러 개 모여있는 걸 동사구랍니다. 단어 두 개 이상. 적어봐. 단어 두 개 이상. 단어 두 개 이상으로 이루어져 있으면 동사구라고 합니다. 자, 형광펜 해볼게요. 동사구가 있는 문장을 수동태로 쓸 때 동사구는 하나의 동사처럼 취급한다. 화살표하고 붙어 다닌다. 붙어 다닌다. 떨어뜨리면 안 된다. 붙어 다닌다. 봐봐. They called off the school sports day. 학교 체육의 날을 취소했답니다. call off가 취소하다야. 이게 붙어 다녀야 돼. The school sports day was called off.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Knocked over, 쓰러뜨리다라는 뜻이에요. 붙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알겠지? 음, 오케이. 자, 밑에 형광펜 좀 해보자. 나왔을 때 많이 틀리는 거. 이거 중요하다. Look up to. 존경하다. 하나 더. Name after. 뭐뭐의 이름을 따서 짓다. Name after는 어떤 식으로 나오냐? 밑에 적어봐. Name A after B 이렇게 나옵니다. 자, 뜻은 뭐예요? A의 이름을 A의 이름이 아니고 어, 맞아 맞아. <laughs> A의 이름을 헷갈렸어. A의 이름을 B를 따서 짓다. I named my son. 내 아들 이름을 지었어. I named my son Charlie after my father. 이런 식으로 우리 아빠의 이름을 따서 내 아들의 이름을 찰리로 지었다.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야. name after가 어, 붙어 다녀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보세요. 몇 개만 골라서 해보자.
He particularly enjoyed. 그는 특히 즐겼어요. 부르는 걸 즐겼을까? 불리는 걸 즐겼을까? 교육을 받은 남자라고 친구들에 의해서 불려지는 걸 즐긴 거니까 수동태로 써야 되잖아. 근데 동명사가 나와야 되는 자리니까 그냥 be 피피가 아니라 being 피피를 쓰는 거죠. 얘가 답입니다. They say five million houses. 자, 끊어주고요. 그들은 말합니다. 오백만 개의 집들이 지을 거라는 거야, 지어질 거라는 거야. 얘네 무생물이니까 당연히 지어지겠지. 그지? 오케이, 쉬운 거고요. 밑에 거 해볼게요. B입니다. 틀리면 고치랍니다. Copyright laws. 저작권, 저장, 저작권법이야. 저작권법. 저작권법은 예방합니다. 어, original artist music. 원래 그 예술가의 음악을 뭐로부터? 그게 도난 당하는 것으로부터 예방하는 거잖아. Prevent A from ing거든요. 근데 봐봐. 도난 당하는 것으로부터 예방하는 거니까 이 형태 맞는데? 동명사의 수동태잖아요. 괜찮죠, 이거는? 그지? 괜찮다. 이 번입니다. 불평들과 제안들은 이메일 보내야 되는 거야, 보내줘야 되는 거야? 보내줘야지, 당연히. 그럼 이거 뭘로 바뀌어야 돼? Be emailed. 할 수 있죠? 자, C를 좀 하고 나머지를 과제 처리하면서 끝내겠습니다. 해볼게요. 사람들은 말한다. The winner of the race, 그 경주의 승자가 is only thirteen years old. 열세 살이라고 말한다. 말한다. 열세 살이다. 시제가 같아. 그제? 이거 어떻게 쓰면 돼? 그냥 이거 중간 단계를 하나 생략한 다음에 가주어를 먼저 바로 써버리고 it is said 이렇게 쓰면 된다니까? that 쓰고 뒤에 그대로 쓰시면 돼요, 이거는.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는 뭐야? The winner of the race를 앞으로 빼고 그 다음에 얘를 똑같이 said 이렇게 쓴 다음에 that을 to부정사로 바꾸면 봐봐. 얘를 그냥 동사 원형으로 이렇게 쓰면 되죠? 시제가 똑같으니까. 이해돼? 됐습니까? 자, 두 번째 거 해볼게요. It is thought that a small earthquake caused a crack in the wall. 해석이요. 생각되어집니다. 작은 지진이 그 벽에 crack, 금을 유발했다고 생각이 되어져요. 자, 칠판 봐보세요. 얘가 현재지. 얘는 과거잖아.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 뒤에 있는 구체적인 주어를 앞으로 뺐어. 그 다음에 이 부분은 그대로 쓰는 거야. 이 thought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that을 to로 바꾸는 거야. 근데 cause 이렇게 쓰면 안 돼. 왜냐면 시제가 다르잖아. 인선아, 어떻게 써야 돼? cause. Have caused. 그 잘했어요. 여기를 to have caused. 뒤에 그대로. 할 수 있죠? 자, 삼 번입니다. 어, 삼 번은 그거 아니네. 그냥 수동태로 바꾸는 거네. My mother took care of my children. 내 아이들을 보살폈습니다. 내가 휴가가 있는 동안에. 그럼 내 아이들은 보살펴진 거니까 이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승현이가 한번 해볼까? My children이 보살펴졌다. 이거 어떻게 하셔야 돼요? Was? 아, good. Was taken care of. 같이 붙어 다녀야 된다는 거야. Take care of는 떨어지면 안 돼요. Wasn't taken care of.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승현아. 그 뒤에 뭐 써야 돼? 행위자. 음. By my mother. By my mother. 같이 써보세요. 그 다음 while 뒤에는 그대로 쓰면 되죠? 그리고 칠판을 보세요. 수동태로 바꾸고 났더니 형태가 이상해 보이는 거야. 왜냐하면 여기 of가 있는데 by가 바로 붙잖아. 이상한 게 아니라는 거야. 이 세 개가 한 그냥 한 덩어리의 동사야. 그리고 행위자를 붙였을 뿐이에요. 어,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